네, 여러분 설을 잘 즐기고 계십니까? 네, 지금 이 시간에는 김동진의 신아리랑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 우리 한국 가곡 중에서 아리랑의 멜로디가 나오는 아주 독특한 가곡입니다. 네, 김동진 작곡의 신아리랑이 되겠습니다. 아리랑이 나오니까 친근감이 있고 대중성이 있고 또 쉽게 접근해서 배울 수 있는 가곡이 이 신아리랑입니다. 특별하게 이 곡은 멜로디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멜로디는 자연스러운데 반주는 바쁩니다. 후반부에 보면은 아리랑이 나오는데 위에 아리랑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데 반주는 세리따는 표가 계속이 됩니다. 네, 그래서 반주자는 이 피아노 반주로 하면은 조금 이렇게 분주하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또 왼손이 또 세리따는 표로 계속 이렇게 나갑니다. 네, 그것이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리랑의 멜로디를 후반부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초가집 삼간을 저산 밑에 짓고 흐르는 시내처럼 살아볼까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반부에는 이제 이 아리랑 이 가락이 계속 흘러가는 그런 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곡은 뭐 소프라노가 부르면 참 정말 그 멜로디가 아름답고 해서 잘 어울리는 그런 곡이 바로 신아리랑이 됩니다. 네, 우리나라에는 이제 아리랑이 뭐 아리랑 곡만 해도 뭐 기록해 보니까 3600곡이라 그러는데 하여튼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이렇게 아리랑이라는 그 이름으로 만든 곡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런데 예, 전통적인 이제 우리나라의 그 아리랑이라고 하면은 이제 대표적인 것이 정선 아리랑, 진도 아리랑, 밀양 아리랑이 되겠습니다. 네, 아리랑은 가장 대표적인 한국 문화의 하나의 상징이라고 하겠습니다. 2006년도에 한국을 대표하는 100대 민족 문화 상징을 선정을 했는데 아리랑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아리랑이야말로 우리 민족의, 한민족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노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외국에서는 참 뭐 우리나라가 또 즐거운 일이 있을 때 또 역사적으로 또 고난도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국에서 아리랑을 부르면 참 고국을 생각하면서 눈물이 나는 노래가 바로 아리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통일이 된다면 아리랑을 이제 국가로 지정해야 된다 하는 이런 그 이야기가 있는 것을 제가 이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리랑이 나오는 이 우리 가곡 참 그 멜로디가 아름답고 또 반주도 아름답고 참 그 아름다운 곡이 바로 양명문 작사, 김동진 작곡, 양명문 작사가 되겠습니다. 양명문 작사, 김동진 작곡, 신 아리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곡을 소프라노 강혜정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싸리문 여잡고 기다리는가, 기러긴 달밤을 줄져간다.
모란꽃 필적에 정다웁게 만난 흰국화 시들 듯 시들어도 안오네. 서산엔 달도 지고 홀로 가슴에 얽힌 정 풀어볼 길 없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초가집 삼간은 저산 밑에 지고 흐르는 시내처럼 살아볼까나.